자, 그만해. 안 돼, 형 아파요. 안 돼, 이거.
벌써부터 줄라 한다.
그 숨은 직접. 아,
누워버린다. 벌써부터.
삼 단계를 하는 거야, 삼 단계.
좀 뒤로 가야지, 꾸꾸야.
손! 아니, 뭐야.
달겨들어.
안 돼, 안 돼. 딱 있어. 손! 잘했어.
<laughs> 가져가라 그래.
턱! 잘했어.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! 너 너무 흥분했어.
야!
너 지금 흥분했어. 기다려, 기다려. 하이파이브. 잘했어.
이쪽 봐.
<laughs> 턱! 잘했어. 저 뒤로 가서 해줘야 돼. 아, 저 뒤로 가서, 저 미안해. 응. 턱! 잘했어. 손! 잘했어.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잖아. 너 왜 그래?
아, 좀 뒤로 물어야지, 밀어야지, 오빠가.
너 왜 그래, 너. 흥분했어, 흥분했어. 다시. 손. 잘했어. 턱. 턱. 잘했어. 하이파이브. 너 왜 점점 나한테 와?
하이파이브 좀 뒤에서 해야 돼. 하이파이브를 바로 해봐.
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잘했어.
아, 빨리 줘라, 이제.
아이고.
갖고 간다. 다시 와.